자, 처음 시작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주태백이 TV와 함께 하시고요. 커플들도 많고 남학생들도 있고 누나들도 있고. 아, 저기 남자친구가 좀, 네, 잡아줘요. 여자친구 치마. 여기 우리 까만 옷 입으신 커플, 네, 월미도 오늘 양말은 신으셔야죠. <laughs> 저기요, 남자친구 너무 성의가 없어요. 잡아주는 것도 성의가 없네. 저 슬리퍼 안 날아가려고 저 발가락에 힘을 다 주고 있으니까 그러지. <laughs> 여자친구분이 타자고 꼬신 거예요? 아, 본인이? 여자친구 치마인데? 본인이? 여자친구한테 한번 타자고 하신 거예요? 잘했어요. 예. 여자친구 바지는 입으신 거죠? 남친, 여친 바지는 입었죠? 안 낚이네? 아씨, 안 낚이네? 입었대, 입었대. 여자친구가 입었대. 잘 가려줘요. 안 했죠? 예. 저기 얘들아, 그 오빠 여자친구랑 온 거야. 너네가 그러면 저 오빠 되게 난감해. 너네 미성년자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성의 끈을 놓치면 안 돼, 안 돼. 친구야, 잡아. 안 돼, 안 돼. 아무리 그 오빠가, 아니야, 안 돼. 이성의 끈을 놓으면 안 돼. 그러지 마. 옆에 지금 남자친구분 당황하셨잖아요. 괜찮죠? 괜찮아. 고등학생 아니니? 안 돼. 지금 여자친구 뭐라고도 못하고 지금 되게 답답해하잖아. <laughs> 아, 처음이니까. 여기도 커플인가요? 둘이? 커플 아니야? 그러면? 아, 가족? 미안하다. 아저씨가 오해해서 미안하다. 아, 둘이 사촌이야? 그, 뭐, 누나 동생인 건가? 알아, 나도. 내가 그 얘기했잖아, 방금. 누나 떨어지면 잡아줄 거야? 뭐지? 잘 잡아줘. 아, 알았어. 야, 확실히 친동생이 아니라 그런가. 자, 누나 힘들어하면 어떻게 해야 돼? 누나, 아, 그렇지. 누나 힘들어하면 어떻게 해야 돼? 누나 힘들어하면 어떻게 해야 돼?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말고.
그래 멋있다 너. 사촌 누나 잘 잡아주고. 자, 처음이니까 요렇게 우리 커플도 살짝. 아이고, 아이고. 남친이 좀 잘생겼네요. 그죠? 근데 매너는 꽝이네요. 여자친구 치마 입었는데 진짜 매너가 꽝이네요. 야, 남들은 목숨을 바치는데 다리 하나 얹이고 끝낼라 그러네. 다리를 올린다는 건 여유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손을 써요, 손을. 싫다고요? 내려가서 여자친구한테 싸대기 맞아요. <laughs> 아니, 왼손으로 잡아주면 되게 보기 좋을 것 같은데. 한 번만 잡아줘봐요. 왼손으로. 어? 그래, 그래. 그치, 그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니, 너무 들어갔어. <laughs> 아니, 진작에 그렇게 잘 잡아주면서 왜 안 잡아주려고 그랬어? 아니, 끝에 여학생 이렇게 눈치를 봐. 괜찮아. 너 돈 내고 타는데 이렇게 눈치를 봐. 처음 타니 혹시? 아니야? 부모님하고 온 거지? 아, 고등학생? 중학생? 몇 학년? 2학년. 너 15살이야? 미치겠다. 월미도에 중학교 2학년 무슨 모임이 있나 봐 오늘. 계양산에 러브버그가 모이더니 월미도엔 중2가 모이네. 아. 자, 빠르게. 아, 우리 커플들 다 잘 잡아주시네요. 하얀 바지 오빠 멋있다. 하, 조심해. 언제 급식이 날라올지 몰라. 아, 근데 이 끝에 우리 세 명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는데. 가운데 여학생 누가 진짜야? 어? 아, 너네도 가족이야? 미안하다. 아, 왜 자꾸 내가 실수를 하지? 그 뭐 사촌 오빠들? 아, 이쪽이 오른쪽이 사촌 오빠, 왼쪽이 사촌 동생. 누군가 너 챙겨주겠지? 그지? 아까 저 남학생 봤잖아. 사촌 누나 잡아주는 거. 잡아주겠지? 안 잡아줄 것 같아. 저 옷 입은 거 봐. 누가 봐도 PC방 가는 옷차림인데. 저 엄마 때문에 억지로 끌고 나온 것 같아, 그냥. 좀 봐라, 좀. 예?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오, 어쭈. 오, 가오가 육체를 지배하는군. 가오가 육체를 지배해. 혹시 장래 희망이 긴팔 원숭이? 아닌가? 얘 중학생인가? 혹시 동생 중딩이니? 고등학생? 몇 학년? 정신 차려야지 이제. 18살이면. 여자친구 있어? 없어? 기다려봐. 야, 꼽사리. 그 아저씨한테 자꾸 찝적대지 말고 잠깐 나와봐. 쟤 18살이래. 하얀 바지. 여학생. 아니, 그 아저씨를 왜 만져? 아니, 남의 남자를 왜 만져? 괜히 그 커플 이상한, 어? 저기 18살이래, 쟤. 어? 내가 남소 해줄게. 나와봐, 빨리. 어? 커플 데이트, 그치, 나와봐, 나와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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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네가 왜 잡어? 잠깐만. 야, 이게 무슨, 야, 이게 뭐야, 이게. 잠깐만, 이게 뭔 경우야? 잠깐만, 여자친구가 아닌가? 잠깐 앉아봐요. 줄무늬 여학생이 여자친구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셋이 그냥 친구라고? 그래? 확인해봐도 돼. 그럼 우리 줄무늬가 왜 이쪽, 반대쪽으로, 남학생이 이쪽으로 넘어와봐. 줄무늬 여학생이 일로 넘어와 보라고. 남학생을 가운데 앉혀. 그래, 그래, 그래. 이래야 확인이 되지. 둘이 동시에 힘들어해야 돼. 그럼 남학생이 둘 중에 하나를 잡을 거 아니야. 그게 진짜야. 둘 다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둘 다 쌩 까면 돼. 알았지? 자. 둘이 동시에 힘들어해야 돼. 자. 그렇지. 일단 하얀 바지 힘들어하고. 야, 줄무늬 너도 지금이야. 줄무늬! 어, 하얀 바지. 줄무늬, 너 집에 가. <laughs> 야, 줄무늬, 야, 질척대지 마. 질척대지 마. 이미 쟤는 하얀 바지 선택했어. 질척대지 마. 어. 질척대지 마. 어. 자, 이렇게 한 분 한 분 만나들 드렸고요. 아, 가족이었구나. 미안해. 오해했어. 아, 그나저나 이 끝에 남자친구들이 같이 타셨어야 되는데 같이 안 타셔가지고. 근데 오늘은 얌전히 타서 고마워요. 에. 자, 이렇게 만나드렸고요. 여기서 우리 안 돼! 너 여자친구 있다며 이게 옆에 누나한테 플로팅이나 하고 안 돼! <laughs> 자, 뒤에 잡지 말고 조금 쉴게요.
아, 좀 어지러우면 하늘 보세요. 더 어지럽습니다. 자, 타실 분들 올라오시고요. 두 바퀴 더 갑시다. 빠르게 가요. 아우, 저기 우리 크롭티 언니들 뭐 하세요? <laughs> 그러고 있으면 사람들이 러브버거인 줄 알아요. <laughs> 지금 뭐지? 옷도 똑같이 입고 와가지고. 뭐지? 저거 무슨 자세야? 야, 남학생 flirting이 먹혔는데? 야, 남학생 잠깐만. 야, 너 flirting이 먹혔어. 저기 아가씨 그거 범죄예요. 걔 14살이래. 저기요? 저 아가씨 자세가 저기 뭐야? 저기 아가씨 저기요? 그 애들 앞에서 무엇이? 좀 똑바로 앉아봐요. 예, 정신 차려. 괜찮아? 심호흡하고. 몇 살이에요? <laughs> 28이요? 딱 이 남학생 곱하기 2네요. <laughs> 야, 잠깐만, 28이요? 그럼 아가씨 20살 때 친구들하고 소주 마셨을 거 아니에요? 8년 전이잖아. 너 8년 전에 6살이야? 얘 초코에몽 먹고 있었? 저기 아가씨 외로워요? 그 외로우면 얘기를 하세요. 진짜. 에? 내려줘? 갑자기? 왜? 아, 속이 안 좋아. 알았어, 알았어. 한 명만 내려줄게. 날씨가 뜨거워서. 아, 여자친구가 세게 해달라 그래. 세게. 세게. 자기야. 안 잡아주면 죽여버린다. 영수가. 오, 야, 이러니까 세게 해달라 그러지. 야, 남친이 완전 상남자. 야, 설마 저 팔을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거야? <laughs> 아싸, 아싸, 아싸. <laughs> 아니, 혹시 어제 잠을 잘 못 주무셨나? 아, 좀 잠을 좀 재워요. <laughs> 아, 남친. 그래, 멋있네, 남자친구가. 오. 둘이 동갑이에요? 그러면 6살이요? 6살 차이나요? 누가 많아요? 아, 그럼 목숨을 바쳐야지. 아, 그럼 남자친구가 6살 연상이에요? 오, 얼추 몇 살이에요? 어. 아, 남자친구 28살이야? 야, 능력 좋네. 야, 여기는 여자 둘이 매달려 있는데. 28이죠? 28. 저 친구 봐.
남친 돈을 좀 버나봐, 그지? 여자친구가 22이야. 아, 남친을 데리고 탔어야지. 아, 살살 해줄게. 알았지? 저번처럼 이렇게 세게는 안 할게요. 아, 잠깐, 얘 또 이상해지는 것 같아. 귀여운 척 하지 마라. 안 돼. 안 돼. 귀여운 척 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뒷발차기 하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참어, 참어. 참어. 이성의 끈을 놓으면 안 돼. 참어, 참어, 참어. 이성의 끈을 놓지 마. 자, 이렇게 한 분씩 만나드리고요. 야, 거봐. 자꾸 네가 엉덩이 찌르니까 저 오빠 방어태세 하잖아. 자, 더운데 고생 많이들 하셨고요. 남은 시간 저희 마이랜드에서 좋은 추억들 간직해서 돌아가세요. 마지막 세계. 뿅. 뿅. <laughs> 둘이 커플이었네. 체크남방 저거. 줄무늬가 꼽살이었네. 그래서 중간에 내려간 거네. 야, 줄무늬 내려가니까 아주 그냥 둘이 불타오르네. 아주 그냥. 잠깐만. 야, 딸 너 그 신발 들고 뭐해? <laughs> 딸 조심해. 옆에 언니들 이상하니까. 알았지? 옆에 언니들 아무리 봐도 이상해. 조심해, 알았지? 저 언니 이상해. 내가 볼 때 연하 킬러인 것 같아. 조심해. 이 언니 이상해. 또 애 날라 그러네. 아니 기도를 하고 싶으면 교회를 가야지. 여기서 기도를 하고 있어, 무릎 꿇고. 이상하신 분이네, 그냥. 잘가 남학생들. 고생했어, 우리 누나 동생. 잘가요, 우리 가족들. 에. 아, 우리 동생 어떻게 계속 야, 잠깐 아이템 분신. 발가락 졸라기네. 발가락 졸라기네. 아, 목숨을 바쳐야지. 여자친구가 6살 연한데 힘들지. 연하 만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그지? 밤에 잠을 안 자. <laughs> 고생했어요. 아, 우리 까만 오빠 발가락 쥐날 것 같아요.
자, 여기, 아, 커플이었구나, 둘이. 줄무늬가 꼽살이었네. 뭐가 아니야? 커플 아니라고? 너 방금 뒤에서 back hug 했잖아. 커플 아니야? 그럼 뭔데? 내 거 같은, 네 거 같은 막 그런 거? 아, 그런 거야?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자, 마지막까지 고생들 하셨고요. 자리에 앉아 있다가 출입문 열리면 올라오시 반대쪽 출입문으로 한 분 한 분 천천히 내려들 가시면 됩니다. 고생들 많으셨어요.